내가 미안해요.
아내는 저희 부모님들에게 손님 대접도 받지 못했으면서 오히려 저에게 미안했습니다. 일단은 아내와 같이 나설 게 아니라 먼저 저 혼자서 부모님들과 맞서 싸워 이겨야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온 가족들을 집으로 불러 모았습니다. 가족들 모두가 제 결혼 반대해도 저희 결혼할 겁니다. 저희 결혼하고 행복하게 잘 사는 모습 보여드릴 테니까 제발 저 한 번만 믿고 허락해 주세요. 야, 이세훈. 너 아버지랑 어머니 속상하게 하지 말고 말 들어. 형이랑 누나들이 아버지랑 어머니 말 듣고 잘 안 된 적이 있어? 형이랑 누나들도 아버지랑 어머니 덕분에 결혼도 잘하고 행복하게 잘 살고 있는데 너 정말 어쩌자고 그러는 거야? 너 왜 이렇게 별종같이 굴어? 별종처럼 구는 게 아니라 나도 내 삶을 제대로 살아보려고 하는 거야. 지금까지 반항 한번 대꾸 한번 안 하고 부모님이 살라는 대로 하고 살았잖아. 그러니까 결혼만큼은 내 맘대로 할 수 있게 해달라는 거야. 부모님들을 포함한 저희 형제들 중 저의 편이 되어주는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었습니다. 형 말대로 다들 저를 별종으로 여기는 듯 했습니다.
너 그 여자랑 결혼하고 싶으면 우리랑 연 끊고 이 집에 나가서 그 여자랑 같이 살아. 그리고 나갈 때는 내가 그동안 너한테 해줬던 것들도 다 놓고 나가. 내가 지금까지 너한테 드린 돈만 해도 얼마인 줄 알아?
네, 그렇게 할게요. 놓고 나갈 수 있는 거 다 놓고 나갈게요. 그럼 의사 자격증도 두고 가면 될까요? 이것도 아버지랑 어머니가 만들어주신 거잖아요. 저의 말이 끝나기 무섭게 형의 주먹이 제 얼굴로 날아들었습니다. 그리고 형제간의 주먹 다짐이 시작되었죠. 형도 저도 서로에게 꽤나 얻어 터지고 나서야 주먹질을 멈췄습니다.
이세훈, 너 그만두지 못해? 너 감히 네 형 얼굴에 손을 대? 네가 지금 뭘 잘했다고 주먹질이야. 너 엄마가 다시 말하지만 그딴 하찮은 직업을 가진 것도 모자라 이혼까지 한 여자는 절대로 내 며느리로 받아들일 수 없어. 엄마 눈에 흙이 들어가도 절대로 허락 못 해주니까 그렇게 알아.
엄마랑 저랑 이제 연 끊을 건데 그게 다 무슨 상관이세요? 어머니, 이제부터는 그냥 저 없는 아들이라고 생각하시고 사세요. 그리고 저는 이번 일로 깨달았어요. 아버지랑 어머니는 눈 감는 순간까지 자식들을 손바닥 위에 올려두고 지 입맛대로 조종하시면서 사실 분들이시라는 걸요. 저는 그렇게 살고 싶지 않아요.
어머니는 그 뒤로 혼절하셨습니다. 저는 어머니가 바닥으로 쓰러지는 걸 보자마자 그 길로 집을 뛰쳐나왔습니다. 어머니 말대로 제가 부모님들에게 받은 것들을 다 포기하고 집을 뛰쳐나온 것이죠. 그리고 저는 바로 아내와 살 집을 구했습니다. 승현 씨, 마음 같아서는 대걸 같은 집에 살게 해주고 싶지만 지금 제 능력이 모자라서 이런 작은 집밖에 못 구했어요. 정말 미안해요.
자꾸 저한테 미안하다고 하지 마세요. 제가 세연 씨의 천년을 끊게 만든 것 같아서 더 미안해요. 그리고 저는 이 집보다 더 작은 집이어도 세연 씨와 함께 한다면 어디든 좋아요. 정말 고마워요.
아내는 작은 것에도 감사해야 할 줄 아는 소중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아내는 저와 함께 살기 시작하면서부터 소믈리에라는 직업을 그만두었습니다.
저 일단 직업부터 바꿔보려고요. 이혼한 사실은 절대 바꿀 수 없지만 직업 정도는 제 힘으로 바꿀 수 있는 거니까 세훈 씨 부모님에게 조금이나마 인정을 받을 수 있는 일을 찾아보려고 해요.
지혜로운 아내를 보면서 도대체 아내는 누굴 닮아 저렇게 지혜로운 건가 싶었는데 확실한 사실은 예비 장모를 닮아서 그런 건 아니라는 것이었습니다. 저와 아내가 집을 합치고 처음으로 예비 장모와 아내의 오빠를 집으로 초대했을 때 저는 그들의 진짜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서방, 집이 왜 이렇게 작은가? 자네 의사 아니야? 의사란 양반이 무슨 이런 코딱지만한 집을 구해나와. 여기 40평도 안 됐지?
네, 30평 조금 안 돼요. 부모님들 도움 없이 제 능력으로 구하려다 보니까 작은 집으로밖에 못 구했네요. 죄송합니다, 장모님. 나중에 더 좋은 집으로 이사갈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아니, 그러게 부모님이랑 싸우고 나면 어떡해. 어떻게든 집에 버티면서 허락을 받았어야지. 정말로 부모님들이 이서방이랑 연 끊겠다고 도움도 다 끊어버리면 어떻게 하려고 그래? 이서방, 어리석어도 너무 어리석다.
부모님 도움 없어도 먹고 사는데 문제는 없어요. 그리고 저희 부모님들도 언젠가는 반드시 저희들 인정해 주실 겁니다. 예비 장모는 저희 신혼집을 보며 집이 너무 작다고 불만을 토로하셨고 도대체 언제 결혼 허락을 받을 거냐며 재촉을 하셨습니다.
내일이라도 당장 다시 집에 가서 부모님들 앞에 무릎 꿇고 죄송하다 말씀드리고 결혼 허락받고 와. 부모님들한테 결혼 허락을 제대로 받아야지 재산도 물려받을 수 있는 거 아니겠어? 자네 부모님 그 많은 재산 형이랑 누나들한테만 물려주면 어떡하려고 그래?
예비 장모는 저를 돈으로만 본다는 것을 그때 깨달았습니다.
근데 거실에 있는 TV 엄청 좋다. 나도 TV 바꿀 때 됐는데 이서방, 자네나 저거 하나만 사주면 안 되겠나?
제가 하나 사서 보내드릴게요. 비싸긴 해도 비싼 게 확실히 좋더라고요.
그럼 이왕 보내주는 거, 저기 저 냉장고도 같이 해주면 안 돼? 냉장고 요즘 너무 예쁘게 잘 나와서 나도 하나 갖고 싶더라고.
예비 장모는 저희 신혼집 혼수 살림들을 탐내시며 저에게 사달라고 요구하셨습니다. 그것까지 제가 어떻게든 해드릴 수 있었는데 갑자기 저에게 아내 오빠 사업을 도와달라고까지 했습니다.
자네, 우리 아들 의료기기 사업하는 거 알고 있어? 승현이 걔가 말했으려나 모르겠는데 우리 아들 의료기기 사업한 지 3년 정도 됐거든. 근데 요즘 사업이 잘 안 돼서 그러는데 혹시 우리 아들 회사 자네 병원이랑 연계 좀 시켜줄 수 있나?
장모님, 그건 제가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저는 그냥 병원의 일개 직원일 뿐이라 <laughs> 그건 조금 어려울 것 같아요.
아휴, 자네가 알아보면 다 할 수 있는 거잖아. 내일 출근하거든. 병원 가서 한번 알아봐줘. 우리 아들 잘 되면 자네도 좋은 거 아니겠어?
이게 시작이었습니다. 예비 장모는 아내 몰래 저에게 연락하면서 많은 것들을 요구했습니다.
이서방, 나 골프 회원권 하나만 끊어주면 안 돼? 내 친구들은 며느리나 사이가 다 끊어줬다고 하더라고. 친구들 중에 나만 골프 회원권이 없어서 그러는데 하나만 끊어줘.
장모님, 전에 며칠 전에 그 피부숍도 제가 1,000만 원어치 결제해드렸잖아요. 근데 또 무슨 골프 회원권이에요.
자네 장마한테 그런 것도 못했죠? 자네 진짜 사람 서운하게 한다. 내가 큰 거 바라는 것도 아니고 고작 골프 회원권 하나 해달라는 건데 그것도 못해주냐고?
예비 장모 때문에 스트레스가 차곡차곡 쌓여가고 있을 때 예비 장모는 그 모든 것을 한 방에 터뜨리는 큰 사고를 쳤습니다. 야, 이세훈, 너 예비 장모가 뭔가 하는 사람이랑 그 집 아들이 아버지랑 어머니 찾아서 깽판 치고 간 거 알고 있냐? 너 알고도 가만히 둔 거야? 아니면 너도 모르고 있었냐? 이래서 나도 못 배운 집이라 사돈 맺기 싫다고 한 거였어. 사람들이 경우가 없어도 적당히 없어야지. 거기가 어디라고 아버지 병원에 찾아가서 깽판을 쳐? 우리 장모님이 아버지 병원 찾아가서 무슨 짓을 했는데 나는 전혀 못 들은 이야기인데? 마침 엄마도 거기 계셨는데 너희 예비 장모가 아버지랑 어머니한테 애들 왜 결혼 허락 안 해주냐고 결혼 허락해줄 때까지 여기서 한 발자국도 안 움직인다고 난리를 부리셨다고 하더라.
예비 장모는 저와 아내에게 한마디의 언질도 없이 저희 몰래 아버지 병원을 찾아가 깽판을 치셨습니다. 결혼 허락을 받고 싶은 마음은 이해하지만 그 방식은 저도 너무 화나는 만행이었습니다.
하, 엄마, 오빠, 제발 그만들 하세요. 저를 정말 생각하셨으면 그렇게 하시면 안 됐죠. 세훈 씨랑 저는 저희 방식대로 천천히 허락을 받을 생각이었어요. 도대체 무슨 생각으로 그런 짓을 하신 거예요? 그런 짓? 너 지금 나보고 그런 짓이라고 했니? 너 내가 입 여는 게 무섭지 않아? 너 지금 내가 입 열면 어떻게 되는지 네가 더 잘 알지? 너 이 결혼 꼭 하고 싶다며? 그럼 너 나한테 이러면 안 된다?
예비 장모는 아내를 협박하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모르는 둘 사이에 무슨 비밀이 있는 것 같았어요.
너 네 시부모님들한테만 결혼 허락 받으면 이 결혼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나 본데 아니? 너 내가 이 결혼 반대하면 절대 이 결혼 못해, 알지? 죄송해요. 죄송해요, 엄마. 저도 화가 나서 저도 모르게 그랬어요. 용서해주세요. 됐다. 너 마침 잘 걸렸다. 안 그래도 나 너희 시부 병원에서 인간 취급도 못 받아서 열받았는데 너 나한테 소리 지른 거 절대 용서 못해.
예비 장모는 저에게 인사도 없이 집을 빠져나갔습니다. 예비 장모가 돌아가자 아내는 안절부절 못하며 똥마려운 강아지처럼 온 집안을 돌아다녔습니다.
세훈 씨, 저 안 되겠어요. 지금 엄마 집 가서 엄마 화 좀 풀어드리고 와야 될 것 같아요. 저 오늘 하루만 집에서 자고 올게요. 미안해요.
무슨 일 있으면 바로 연락해요. 장모님 단순하신 분이셔서 비 잘 맞춰드리면 금방 화 풀릴 거예요. 그날 저녁 아내는 예비 장모의 화를 풀어주기 위해 친정집으로 갔습니다. 정말 저희 결혼에는 결코 쉬운 일은 단 하나도 없었습니다. 아내가 친정집에서 자고 온다고 해서 일찍 잠에 들었는데 새벽 2시에 아내에게서 전화가 걸렸습니다.
세훈 씨, 저 좀 데리러 와줘요. 저 지금 집에 가고 싶은데 엄마랑 오빠가 못 가게 막고 있어요. 저 좀 도와줘요.
아내의 전화에 놀란 저는 다른 걸 생각할 겨를도 없이 잠옷바람으로 차키만 들고 뛰쳐나갔습니다. 지금 돌이켜 생각해보면 그날 운전을 어떻게 해서 갔는지 기억도 나지 않을 정도입니다. 급하게 예비 신부의 친정집에 도착해 아내가 일전에 알려준 집 번호를 누르고 들어섰는데 아내의 울음소리와 예비 장모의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너 내가 순순히 그 결혼 허락해 줄 것 같아? 솔직히 그 인간이 의사인 것보다 집이 의사 집안인 게 마음에 들어 허락을 해줬는데 무작정 부모랑 싸우고 나서 얻어먹을 거 하나 없는 알것이 된 인간을 내가 같이 살게 해주고 싶겠냐고. 엄마, 저 지금까지 엄마가 시키는 대로 살았잖아요. 이번만큼은 제가 하고 싶은 대로 하게 해주세요. 저 세훈씨 정말 사랑해요. 저 세훈씨랑 살고 싶어요. 그러니까 제발 저 좀 가만히 내버려 두세요. 내가 왜 그래야 되니? 내가 왜 그래야 돼? 너 시댁에 결혼 하나 못 받을 거면 그딴 거지랑 헤어지고 돈 되는 다른 남자 만나. 네 얼굴에 네 나이면 돈 많은 늙은 남자 충분히 꼬실 수 있으니까 지금 당장 그 인간이랑 헤어지라고. 엄마, 언제까지 저 가지고 장사하실 생각이에요? 이제 그만 저를 놔주세요.
제가 처갓집에 들어왔다는 걸 눈치채지 못한 예비 장모는 제가 거실로 들어서자 토끼 눈을 하며 저를 바라보았습니다.
이서방, 설마 우리 이야기 다 들었어? 이서방 오해일세. 내 말 좀 들어줘봐. 내가 지금 화가 나서 홧김에 했던 말들이지? 내 말 다 진심 아닌 거 이서방이 잘 알지? 나는 정말 승현이 겁만 주려고 그렇게 말했던 거야.
저만 부모님이랑 연 끊을 게 아니라 승현 씨도 부모님이랑 연을 끊어야 할 것 같네요. 저 승현 씨 데리고 가보겠습니다. 제가 아내의 손을 붙들고 집 밖에 나서려고 하자 예비장모가 다급하게 소리쳤습니다.
이서방, 자네 승현이 이혼 한 번이 아니라 두 번 한 거 알고 있나? 승현이가 그건 말 안 했었지? 나 지금 자네 생각해서 이야기해 주는 거니까 자네 나한테 고마워해야 할 걸세.
저는 아무렇지 않다는 듯 예비장모의 말을 무시하고 아내를 데리고 나왔습니다. 차에 올라타자 아내가 눈물을 보이며 또 하나의 비밀을 털어놓았습니다.
엄마 말이 맞아요. 저 두 번 이혼했어요. 20살에 저보다 15살이나 많은 남자랑 결혼한 적이 있었어요. 3년 정도 살다가 이혼했는데 제가 결혼하고 싶어서 한 게 아니었어요.
20살 때 15살이나 많은 남자랑 결혼을 했다고요? 그게 말이 돼요? 도대체 이게 다 무슨 이야기예요?
사실 엄마는 계모예요. 저희 아빠랑 엄마는 제가 중학생 때 재혼을 하셨는데 아빠가 제가 고등학교 때 돌아가신 거예요. 새엄마가 처음엔 저를 버리겠다고 하시더니 갑자기 저보고 너는 얼굴이 예쁘니 써먹을 때가 있을 거라고 저를 키워주신 거예요. 그리고 제가 20살이 되자마자 늙고 돈 많은 집에 파신 거고요.
아내가 두 번 이혼했다는 사실보다 아내가 20살이라는 어린 나이에 돈 많고 늙은 남자에게 팔려갔다는 게 더 충격이었습니다.
그 아저씨랑 이혼을 하고 나서 엄마가 또 돈 많은 남자를 데리고 오더니 두 번째 결혼을 시켰어요. 엄마가 지금 사는 집, 오빠 사업, 그것도 다 저를 남의 집에 결혼시키시고 받은 대가들이에요. 이제야 말해서 정말 미안해요.
말도 안 돼요. 어떻게 사람이 그럴 수가 있죠? 승현 씨, 도대체 지금까지 어떤 삶을 살아온 거예요?
소믈리에라는 직업도 돈 많은 사람을 자주 접할 수 있는 직업이라고 엄마가 시켜서 한 거였어요.
아내가 너무 안쓰럽고 너무 불쌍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저를 속인 아내를 탓하기보다 그냥 말없이 아내를 꼭 안아줬습니다.
세훈 씨한테 미안하지만 세훈 씨랑 정말 결혼하고 싶었어요. 저는 제가 사랑하는 사람이랑 절대 결혼하지 못할 거라고 생각했었거든요. 세훈 씨가 의사도 아니고 의사 집안의 아들도 아니었다면 새엄마가 이 결혼을 허락하지 않았을 텐데. 새엄마는 물론 세훈 씨의 재력을 보고 결혼을 허락해준 거겠지만 어쨌든 결혼을 허락받아서 저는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했어요.
아내는 저와 파혼까지 생각을 하는지 그간 감춰온 모든 이야기를 털어놓았습니다. 아내가 두 번이나 이혼했다는 사실이 놀랍지 않은 건 아니었지만 저에게 크게 와닿지 않았습니다. 아내의 이야기를 들으면 들을수록 어떻게 해야 예비장모란 사람을 망가뜨릴 수 있을까라는 생각만 들었습니다.
세훈 씨, 저희 파혼해요. 여기까지 안 하고 끝내자고 하는 것도 정말 뻔뻔스럽게 보일 수도 있겠지만 그게 맞는 것 같아요.
아니요. 우리 절대 파혼 못해요. 내가 복수해 줄게요. 내가 반드시 복수해서 그 사람들 다 벌받게 만들어 줄게요. 승현 씨 잘못은 단 하나도 없어요. 그러니까 나한테 미안하지 말고 정신 똑바로 차려요. 우리 꼭 그 장모님한테 복수도 하고 우리 부모님한테 결혼 허락도 받아요. 내가 그렇게 만들어 줄게요. 복수심에 활활 타올랐던 저는 열심히 뛰어다니며 변호사에게 자문을 구하고 예비장모와 그의 아들을 고소했습니다. 아들이 협박한 죄와 장인이 돌아가시고 남은 재산을 아내에게서 갈취한 죄까지 모조리 다 고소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저희 부모님들을 찾아가 아내의 과거에 대해 솔직하게 털어놓았습니다.
아버지랑 어머니가 어떻게 생각하시든 저는 이 사람 끝까지 지킬 겁니다. 그리고 저 병원 그만두고 미국으로 가려고 해요. 미국 가서 의사생활할 생각이니까 그렇게 알아주세요. 두 분을 만족시키지 못해드려 죄송합니다.
엄마랑 아버지는 너 포기했으니 너 알아서 네 마음대로 살아. 자식이 이런 부모가 어디 있겠니? 네가 우리 어떻게 생각하는지 모르겠지만 우리도 사람이고 부모다. 너 잘 되고 너 행복하게 사는 게 부모들의 큰 바람이라고. 그렇게 살아야 네가 행복하면 그렇게 살아.
부모님은 저희들을 완전히 허락해 주신 건 아니지만 그렇다고 끝까지 반대만 하시진 않았습니다. 너 알아서 살아라는 말이 둘이 살고 싶으면 그렇게 해라는 말로 해석이 되었습니다. 아내와 저는 지금 미국으로 떠날 준비가 끝났습니다. 여기까지 오느라 정말 힘들었지만 저는 아내와 행복하게 잘 살 자신이 있습니다. 아, 그리고 저희는 이미 혼인신고는 끝내던 상태입니다. 미국으로 가서 자리를 잡으면 작게 하우스 웨딩을 올릴 예정이에요. 정말 낭만적이죠? 그리고 제 이야기를 듣고 제 의견에 동의해 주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저를 상등신으로 생각하시는 분들도 분명 있으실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저는 제 아내가 세상에서 가장 착하고 아리따운 마음 가진 사람이라는 걸 자부할 수 있기에 그런 따가운 시선도 다 감내할 수 있습니다. 제가 아내를 선택하는 건 당연한 일이라고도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제가 조금 바보같이 느낄 수 있으시더라도